스텝인데 매일 보죠. 네.
<laughs> 나쁜, 나쁜 놈의 이씨.
아, 예.
나 욕해도 돼? 이거 영상 안 올려도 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모든 남자를 가지거나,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그럼 나도 좆대가리 떼버릴 거야.
이거 편집해야 돼요.
<laughs> 거잖아.
아, 그렇죠. 그래서 이게 참,
이 나쁜 놈의 새끼들이네 이거. <laughs> 여자는 보상이 남자는 부성애.
아, 잠깐, 모성애 무성애 맞나?
어.
어쨌든.
여러분들께 희망과 행복을 드리는 타로 여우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오늘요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도 멘트 날렸을 때 얘기했듯이 우리 여러분들 그 연애 고민, 이별 고민에 관해서 댓글들과 사연들이 너무 많아서요. 우리가 이 주제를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이거는요, 우리 타로랑 별개로 우리 남자 게스트분을 모시고 우리 남자 입장에서 또한 또 여자 입장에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몇 가지를 뽑아왔거든요. 그래서 우리, 우리 이거는 내 입장에서는 어떤 걸까? 그리고 또 남자 입장에서 이건 뭔가요? 많이들 궁금하셨죠? 그래서 우리 매주 한, 어, 뭐야, 우리 매주 한 번씩은 우리 타로 여우의 연애 상담 러브케어라는 거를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남자 게스트분을 먼저 모셔야 되겠죠? 자, 남자 게스트분 모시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타로 연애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네.
아, 제 방송 많이 보시죠?
스텝인데 매일 보죠. 네.
<laughs> 그쵸? 매일 보시죠?
네.
네네네. 자, 먼저 우리, 음, 우리 소개를 해주세요. 우리 게스트분.
어떤 소개를 해야 될까요?
본인 소개.
아, 네.
어.
어, 이즈스토리에서 일하고 있는 예, 남자 게스트입니다. 네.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아,
네, 제가요, 오늘요, 이렇게 몇 가지를 한번 뽑아봤어요. 자, 먼저 짝사랑에 대한 이야기. 자, 티 안 내기, 고백 시점, 방법, 뭐 짝사랑, 짝사랑 상대가 다른 이성을 만나려고 할 때, 이런 거, 이런 거를 몇 가지 한번 주제를 정해봤거든요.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들 고민을 하셔서, 그래서 우리 오늘 우리 러브케어에서 이제 얘기를 한번 심층 있게 다뤄볼게요. 자, 먼저 재회에 관한 이야기가 되게 많았어요. 우리 여러분, 그쵸?
재회. 그렇죠.
음, 자, 다시 연락하는 법과 연락하는 명분. 자, 이거 되게 중요한데? 근데 나는 아무리 술을 먹어도 연락을 하질 않아. 톡을 안 해.
근데 이제 저희가 타로 여우님께서 타로를 많이 했을 때 조회수가 그래도 많이 나왔던 게 재회편이었어요.
음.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별을 하고 음, 다시 만나고 싶다라는 이제, 근데 대부분 보면은 여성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음.
아무래도 여자 위주로 또 타로를 많이 하시고, 음, 근데 이제 다시 연락하는 법은 남자는 뭐 새벽 한 시에 자니?
음.
어, 최악이죠. <laughs> 어, 그 정말 최악이죠.
아.
이거 남자들이 여자들한테.
어, 어. 근데 나는, 음.
근데 여자들이 남자들한테 뭐해?
음.
자?
음.
라고 하나요? 나는 그게 더 궁금해요.
아니야. 그래서 내가 오늘 그 얘기를 하려 그래.
예. 예.
그래서 내가, 어, 이건 옛날에 내가 저기 했던 건데, 저는 원래 한번 헤어지면 연락을 잘 안 해요. 진짜 내가 진짜 미치도록 진짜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그냥 속으로 그냥 끙끙 앓다가 그냥 시간이 지나면서 그냥 다른 사람을 만나는 케이스가 돼요, 저는. 근데 내가 되게 많이 좋아했다? 근데 카톡도 막 그냥 봐. 근데 본다 해서 내가 연락은 안 해. 근데 내가 너무 연락하고 싶잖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 옷차림이 바뀌었잖아. 그러면 어, 오늘 슈트가 바뀌었네. 잘 어울린다. 되게 멋있어. 이런 식으로 했었어. 그러니까 사소한 거. 뭐 굳이 잘 지내? 알아서 잘 지내겠지. 어? 살이 빠지면은 마음고생했나 보다 하고, 아유, 살찌면 아유 요즘에 살판 났나 보다 하는 거고. 근데 이게 명분 되잖아. 어, 오늘 옷이 되게 멋있더라. 어, 신발 바꿨네. 뭐, 어, 머리 염색했네. 어, 너 헤어스타일 바꿨더라. 머리 잘랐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거, 그러니까 명분을 멀리서 찾지 마. 가까이 있다니까? 어, 가까이 있어요. 그러면 다시 연락하는 법은 뭘까요?
저도 이게 재회가 참 어려운 게 헤어지고 나서 재회를 해본 적이 한 번이 없어요.
음. 나 많이 해봤어.
에, 그러니까 헤어지고 나서는 저도 이제 끝났으니까 서로가 불편하니까 하는데
아니 근데 잠깐만, 나 그러면은 우리 여러분 잠깐만 타이머 잠깐만. 그러면은 우리 내가 정말 우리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이 내, 우리, 내 방송을 보면서 내가 여러분들 때밀이가 다 빡빡 밀어드리는 질문을 하나 할게요.
네.
자, 사람들이, 자, 사람들이 왜 재회를 하면 재회가 재회하는, 자, 한 번 헤어진 사람은 만나는 거 아니야.
네. 네.
재회해도 또다시 헤어져 라고 말을 할까요? 저는 생각이 약간 다른 게, 그러니까 남자분이잖아요. 왜, 왜 첫 번째, 왜 재회는 안 되는가? 재회는 왜 안 되는가랑, 왜 두 번째는 헤어진 사람은 두 번 다시 만나는 게 아니야 라고 말을 할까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이거 정말 상담을 많이 해줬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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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자분들이 와서 이별하기 직전이나 이별하고 나서 이제 이런 거를 많이 물어봐요. 남자 입장에서 왜, 왜 이거 헤어질 거리야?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응. 그렇지.
근데 재회가 왜 안 되냐면 정말 죽도록 사랑했어요.
응, 응, 응,
죽도록 사랑하다 보면 사랑이라는 게 지루해지고 질리고 그런 감정이 나온단 말이에요.
응. 생기겠지.
이제 권태기라고 부르잖아요.
그러겠지. 응, 응,
권태기를 극복하는 방법은 어, 서로를 다시 이해를 하고 양보를 해야 되는데 어, 내가 결혼을 안 하고 연애인데 굳이 그렇게 해야 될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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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라는 생각이 일단 있고.
아, 열과 성을 다 하고 싶지가 않은 거지.
그쵸, 그쵸. 왜 열과성은 이미 연애 초반에 불같은 사랑을 하잖아요.
음. 다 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익숙해져 버리면 이게 다시 신선해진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음.
쉽게 얘기해서 채소를 하나 사서 오늘 요리해야지.
음. 음. 음.
근데 내일 봤어요. 시들해졌어.
음.
뭐 이 시들해지는 방법을 신선하게 하는 방법, 뭐 식초에 넣고 뭐 소금물에 넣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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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시들어진 게 약간 생기 있게 보이는 거예요.
그렇지.
먹으면 첫 번째가 맛있었을까요?
음.
헤어 저기 저기 시들해졌을 때가 맛있을까요?
첫 번째가 맛있어.
그쵸.
음.
아무래도 이거를 만족을 못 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재회에 대해서 어 만약에 한 명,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여자 쪽에서 재회하자 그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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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남자 쪽에서는 다시 맛있을까?
음.
다시 사랑을 했을 때 불타오를 수 있을까?
아, 그런 거야?
예, 그런 감정이 많이 들죠.
아.
그리고 그리고 이제 여자는 감정적으로 어 이미 의지를 해버린 상황이에요.
음. 아, 그렇지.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없으면 뭐 하나를 하더라도 불편해.
음. 음.
왜? 예를 들어서 혼자 사는 자취방이었어.
맞아.
그, 어, 진짜 여자들 가장, 어, 헤어지고 나서 우는 경우가.
형광등. 아. 형광등. 아니야.
<laughs>
형광등이 아니라 우리 집은 변기 뚜껑. 나 얘기해도 돼? 나 혼자.
아니, 그런 거 하지 마요. 아니, 그렇게 하지 마.
나 진짜. 나 정말이 아니야.
아니, 타, 타로님, 참아줘.
이 한마디만 하게 변기 뚜껑이 뜯어졌어. <laughs> 진짜로. 그래서 이게 어, 나 진짜 이렇게, 이렇게 딱
근데 가끔씩 생각하면 그런 경우도, 아니, 그냥 아저씨 부르지, 얘는 왜 이런 거 가지고 재회야, 이런 거 갖고 재회해야 돼?
어.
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필요성을 느끼는 거지.
내가 종이야?
그때 이 사소한 거.
예.
그러니까 얘가 이랬을 때 나를 우리 집에 왔을 때 변기 <laughs> 변기 커버를 막 해줬을 텐데 이게 변기 뚜껑 없어봐 진짜 불편해.
아, 불편하죠.
<laughs>
어떻게 싸요? 그, 그, 아, 상상해도 싫다.
그래서 아니야. 근데 싸긴 했어. 근데 아니 깨끗하잖아 어쨌거나.
싼다고요? <laughs> 아, 신박한데?
거, 거기다 거기다 응아하진 않으니까. 근데 아니 이게 딱 머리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뚝뚝 소리가 난다. 이게 뭐야? 약간은 뚝 뜯어졌어.
아, 이미지 좀 생각해, 이미지.
어. 아 그러니까 난 타로 여우니까.
이미지? 아니, 근데 그래서 이제 재회를 했을 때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응. 어. 어. 어.
그 영화에서도 나오잖아요. 온도라는 얘기.
온도 맞아.
사랑의 온도라는 거.
음.
이미 사랑의 온도가 식었는데 불같이 다시 뜨겁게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어. 음.
그리고 똑같이 라면을 끓여, 끓이려고 불을 태, 이렇게 피워서 물을 끓였다가 무슨 일이 있어서 잠깐 나갔다가 물이 식었잖아요.
그러겠지. 음. 음. 음, 음, 음. 음.
다시 끓이잖아요.
음.
그럼 첫 번째 라면을 먹고 싶었을 때 그 욕망이 두 번째 때는 좀 더 식는단 말이에요.
음. 그치. 맞아. 맞아.
와, 먹고 싶을 때 라면 막 끓여서 먹어야 정말 맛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서 온도가 떨어졌을 때는 다시 온도를 올리는 데는 이 식욕이 같이 떠오르지가 않는다는 거죠.
음. 음. 그렇지. 자, 그러면 제가 이쯤에서 한번 여쭤볼게요.
네.
우리 여러분들 아마 이것도 그러면 궁금하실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예전 같지 않다라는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열과 성을 처음과 같지 않아.
그렇죠.
그러니까 남자랑 여자랑 그래프트가 뭐가 다르냐면 남자분들은 초창기 때 그래프트가 확 올라가거든요. 근데 여자들은 천천히 간 다음에 이 남자가 마음이 변할 때쯤에 확 올라가. 근데 남자는 처음에 확 올라가다가 나중에 서서히 내려오거든. 정말 그때쯤에 여자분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너 왜 변했어요? 너 왜 마음이 변했어?
그렇죠.
너 왜 식었어요? 그냥 그래프트가 다른 거거든. 그러면 이쯤에서 우리 여러분들 궁금해할 만한 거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자, 안 된다고 했어. 열과 성이 예전처럼은 아니다. 그러면 자, 남자 쪽에서도 미련이 있어. 헤어지고 싶어서 헤어진 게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헤, 미련이 있어. 근데 나도 미련이 있어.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아, 어렵다.
음, 그럴 경우에는
얘기를 꺼내기가 어려운 거지, 첫 번째가.
아, 다시 만나기가.
예, 다시 우리 시작할래?
음.
뭐 이런 얘기 꺼내는 게 서로가 이제 어, 있는 것 같은데 어, 되게 어색한 거죠.
음. 음. 음.
다시 만난다는 게 미친 듯이 싸우고 헤어져 하고 헤어져 가지고 따로따로 생활하다가 다시 만나자고 했을 때는 어느 누군가가 이 얘기를 시작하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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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자체가 먼저 시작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아마 이쯤에서 우리 여러분들 이것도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자, 이 남자가 약간 좀 성격이 이렇게 뭐 소극적이다. 근데 나는 직선적이고 나는 좀 적극적이다. 그러면은 내가 먼저 다가갔어. 우리 다시 시작하면 안 돼. 근데 이 남자도 분명히 나한테 미련 있는 걸 알아. 근데 자꾸 뒷걸음질 치는 거야. 그러면 그건 왜일까요?
부담스러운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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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자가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짝사랑에서도 얘기했듯이 여자가 너무 이렇게 다가오면 남자 입장에서는
미련이 있는데도 남자도?
아니 미련이 있어도 그 어떤 점 때문에 헤어졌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또 적극적으로 밀어붙이면 예 그럴 때는 똑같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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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제 주춤주춤 또, 또 여자가 주도하고 또 내가 또 끌려가고 이런 생각을 또 할 수도 있잖아요.
어. 음. 아, 그래요? 음, 남자는 뒷걸음질 안 돼요? 음. 음. 음.
만약에 직선적으로 막 너무 들이댄다 그러면.
아. 음.
그러니까 남자들이 참 되게 웃긴 게 어, 뭔가 이렇게 다가오는 사랑이 먼저 오면 약간 이성적인 생각을 한다니까요.
음. 음. 어. 뒷걸음질해요?
이 여자 왜 오지?
아, 남자는 우리 우리 여성분들 무조건 그냥 먼저 흘립시다.
이 여자 뭐지? 약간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무래도.
흘리고 남자가 그냥 다가오게끔 합시다.
예.
자, 그러면은 나는 이미 여기서 팁을 하나 얻었는데 우리 여러분들 눈치챘을까요? 이미 답은 짝사랑 편에서도 나왔어. 지금 어떤 팁이냐면은 저만 이거 캐치했을까요? 아, 열, 연륜이 느껴져서 연륜이 느껴져서 어, 그런 걸 수도 있겠다.
뭘까요? 나이가 있어서.
자, 여기에서 자, 미련이 남았잖아. 나는 여기서 팁을 하나 딱 얻었어. 그 팁이 뭐냐면 그 답을 얻은 게 뭐냐면 미련이 있잖아. 나도 미련이 있어. 근데 내가 먼저 다가서면 물러난다며. 근데 처음에 남자가 먼저 우리 다시 만날까 하기에는 열과 성을 다할 수 있을까라며. 그러면 다가오게끔 내가 다시 흘리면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쵸? 그러면 이미 답이 나왔잖아. 내가 먼저 흘리면 되잖아. 좀 시간이 걸릴지언정 우리 다시, 그러니까 우리 원래 나는 얘랑 당장 만나고 싶어도 한 달, 두 달이 지연이 될지언정 내가 먼저 얘가 나한테 다시 미련이 갖고 나를 다시 사귀게끔 하고 싶도록 내가 먼저 흘리면 되는 거잖아.
그 얼마 전에 나온 바이브 노래, 바이브의 그 장혜진 씨하고 불렀던 노래.
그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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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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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이 좋아? 뭐, 술이야?
그 아니 수 <laughs> 그게 아 그건 너무 연, 연식 나오잖아요. 그 그 음악에 그 뮤직에 그 뮤직비디오가 있어요.
어. 응,
그 뮤직비디오를 보면 남자 여자가 똑같은 상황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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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근데 어쨌든 어떠한 것 때문에 둘이 싸우고 헤어져가지고 둘이 만나고 싶어서 술이 한 잔, 술이 한 잔 생각나 이렇게 소주 마시면서 그, 그 내용이에요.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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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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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하고 싶은데 선뜻 못 다가서는 거죠.
아, 그럼, 아, 알아.
그러면서 과거에 아 내가 이거 잘못했어. 여자도 글쎄 과거에 나도 이거 잘못했어.
응,
그러니까 그 영화들 많이 보면 드라마나 그 여자의 사정, 그 남자의 사정, 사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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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각자의 사정. 근데 이게 찢어진 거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이별이 된 거잖아요.
응, 응. 그렇지.
근데 여, 여기에 가장 중요한 거 포인트, 왜 헤어졌냐?
응, 응. 그렇지.
대화를 안 해서예요.
그래, 맞아.
네, 맞아요.
연인들 간의 대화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그랬을 때 재회를 정말 다시 하고 싶으면 어, 대화를 조금씩 물꼬를 트는 것처럼 대화를 조금씩 시작해서 어, 내가 그때 그랬는데 내가 너 오해했었나 봐.
많은 대화를 해줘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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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야, 내가 이런 상황인데 뭐 오해한 거 아니야.
음,
이런 상황이었어. 근데 내가 표현을 못했어.
음,
이제 남자들 특징이 뭐냐면 대화를 했을 때 여자들한테 끌려가요.
음,
대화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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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행동은 남자가 여자를 끌고 가지만 그럴 때만 논리적이야.
여자가 더 논리적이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laughs> 그럴 땐 남자가 어 이렇게 되고 여자들은 정말 논리적으로 돼.
<laughs> 태생이 그래, 우리 여자들은. 음.
그래서 여자가 져.
어, 맞아, 맞아. 어,
근데 그게 뭐냐면 남자가 말로 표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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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어려워요.
어,
내가 이래서 저래서 여자들끼리는 이러잖아요. 전화 통화로 한 시간 두 시간 해서 하다가 끊을 때 뭐라 그래요?
맞아, 맞아.
어 만나서 돼.
어, 그래, 맞아.
아니 그러겠는데 만나서 또 해?
나 내 친구랑 일곱 시간 동안 통화를 한 다음에, 야, 그래, 우리 내일 만나서 밥 먹으면서 또 얘기하자. 자, 우리 창동에 사시는 우리 현미진 씨.
<laughs>
<laughs> 어, 제 베프예요.
어 그래서 정말 이게 틀린 게 뭐냐면 여자들은 마음이 아파 우, 우울해 어째 그래서 만나면 여자들 만나면 같이 울어주고 막 이렇게 뭐 토닥토닥 해주고 이렇게 대화로서 풀잖아요.
응, 응, 어, 응. 맞아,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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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남자들은 아 됐어 술이나 마셔. 아 끝내. 딴 여자 있겠지. 아 가, 달려가든가 약간 이런 식으로 와요.
음, 맞아, 맞아.
감정적인 표현이 남자와 여자가 틀려요.
응, 응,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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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거를 저는 온도라고 생각을 해요. 여자는 온도가 삼, 사십 도 이상이에요. 남자는 이십, 삼십 도예요.
이게 둘이 이제 물을 섞어서 중탕이 돼서 사랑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다시 헤어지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다시 온도가 각자의 온도로 가는 거예요.
음, 그렇지.
그랬을 때 다시 중탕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아, 그렇지.
네. 그랬을 때는 아까 얘기했었을 때 어떻게 하냐. 물꼬는 대화예요.
음.
여자가 조금씩 흘리는 거죠. 그랬을 때
그러니까는 내가 하는 게 그거야. 이제 정리를 하려는 게 뭐냐면 우리 재회에 관한 이야기 했을 때 다시 연락하는 법이, 자, 우리 게스트님께서 자, 자, 물꼬를 트는 법 첫 번째, 흘려. 내가 흘려. 내 예쁜 사진 올려놓고 질투 요법도 뭐 딴 남자, 근데 딴 남자랑 사진을 딱 이렇게 딱 찍되 거기에다가는 어머 뭐 우리 부장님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건 너무 센 것 같아요.
쎄? 쎄?
네.
어, 알았어.
그러니까 에스엔에스를 보는 경우도 있고 안 보는 경우도 있잖아요.
응. 응, 응. 응, 응.
그랬을 때는 음, 가장 가장 먼저인 방법은 전화를 해서 술 먹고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어 맨정신에 그 안 받, 안 받으 안 받으면 그때 이제 톡을 남겨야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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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맨정신으로. 응. 그러니까 전화를 안 받으면 어떡해? 그러면 그러면 더 상처받잖아. 아, 톡을.
정말 이제 절실한 사람이 남자든 여자든 절실한 쪽에서 먼저 연락을 하게 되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절실하면 그렇게 하게 돼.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랬을 때는 보고 싶어 뭐 이런 것보다는 어 헤어지게 된 계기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응, 응, 응. 그렇지.
그 계기가 있었을 때 그때 나는 이런 감정이었어.
응,
근데 내가 그때 뭐 솔직하지 못하게 이렇게 했던 게 행동이 좀 잘못된 것 같아.
응, 응.
어 근데 이거는 정말 다시 한번 만나서 사과를 하고 싶어. 시간 돼?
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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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라도 한잔 하면서 잠깐 얘기 좀 하면 안 될까?
아, 명분을 만들어라. 음, 음.
라고 일단 조금씩 흘려야 되는 거죠.
아, 아, 좀, 아, 음, 음, 음.
근데 이제 여기에서 <laughs> 갑자기 에스엔에스 보고 너 수트 멋지더라 <laughs> 이렇게 해버리면
아니, 나는 프로필 보고 옛날에 그랬어. 아, 그- 근데 나는 왜냐면 사귄 지가 좀 오래됐거든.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보다는
아니, 이별한 지 좀 오래돼가지고 연락하고 싶은 명분을 만들고 싶었거든.
아, 아, 그쵸, 그쵸.
그런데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우리 헤어지신 오래된 분들은 헤어졌어. 되게 좀 헤어진 지 몇 달 넘어, 넘으신 분들은 이제 와서 나는 너랑 나랑 이게 우리 이건 내 잘못이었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웃기잖아. 이제 와서. 그렇잖아. 그러면은 사귄 지, 아, 이별하신 지 오래되신 분들은 내 방법을 한번 써봐. 오늘 너 옷 이렇게 이 색깔 잘 어울린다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다가가는 거지.
아니면 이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오래 만났으면 뭐 예를 들어 수트 에, 오래됐으면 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패션이다.
아니, 아니 헤어진 지 오래됐을 때. 어, 어. 그렇지.
뭐 너는 뭐 무슨 색 타이가 잘 어울려, 무슨 색 셔츠가 잘 어울려 라고 근데 되게 예쁘네.
그렇지. 음. 그런 사소한 거에.
어 근데 그 그 그 색깔도 되게 예쁘네 라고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어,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좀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다. 그러면 그 방법을 쓰는 거야. 우리 게스트분이, 우리 모제리가 얘기했듯이.
아, 나 모질이네 또. 아, 아, 아.
<laughs> 야, 나, 나의 영원한 모질이. <laughs> 자, 그, 그러면은 이제 헤어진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자, 절대 술을 먹지 말고 나는 이렇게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했었어. 우리 나는 너랑 다시 한번 얘기를 하고 싶은데 시간 돼? 이런 식으로 먼저 상대방의 의견도 물어보고 뭔가 생각이 있으면 본인도 그 다음에 뭐 생각을 하겠죠. 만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당장 연락이 안 왔다고 해서 조급해하지 말고 기간은 한 일주일 정도 정도면 될까요?
기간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렇죠.
하기야 뭐 신중한 사람도 있고 어, 승, 나처럼 승깔 급한 사람들은 알았어 나 내일 시간 돼 이러거든.
왜냐하면 이, 음, 그렇죠.
<laughs> 어, 아 그렇게 하면 좀 될 것 같죠.
그래서 재회를 하고 싶었을 때 재회를 못 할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못다한 이야기, 그, 그 당시에 나의 사정을 얘기를 하고 변명일 수도 있어요.
시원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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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대방이 들었을 때. 하지만 그 진심을 얘기했을 때 그 진심을 받아줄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렇지, 맞아.
예. 근데 항상 헤어지는 경우에 뭐가 잘못했냐?
음,
대화가 안 돼서 오해가 돼서 이 오해가 너무 커지는 거예요.
맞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 떨어져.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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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때 잘못하다 술 먹으면 이제 쌍욕도 나가. 너 같은 새끼는 쓰레기야. 뭐 이런 게 나가다 보면 야, 얘는 나를 삼 년을 만났는데 나보고 쓰레기라고?
맞아, 맞아. 음,
그럼 너도 쓰레기다.
음.
쓰레기 만났으니까.
어, 맞아.
이렇게 돼버리면 감정 싸움이 격해져서 이렇게 되거든요.
맞아. 맞아. 음, 음.
그럴 때는 이제 정말 돌이킬 수 없는 관계인 거고.
맞아. 음, 음.
근데 이별도 정말 사랑처럼 잘해야 돼요.
아, 유정의 미를 저도 거두려고 항상 노력을 해요.
정말. 예.
자, 그러면은 우리 자꾸 개털 때문에 걸리적거리긴 한데 <laughs> 재회에 관한 이야기 우리 정리해 드릴게요.
네네.
다시 연락하는 법, 연락하는 명분. 자, <clears throat> 첫 번째 흘려라. 흘려라. 자, 그리고 연락하는 명분. 자, 헤어지신 분들은, 헤어진 지 오래되신 분들은 사소한 거에서부터 찾아서 넌지시 흘리시고, 그리고 헤어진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그 원인, 정말 내가 뭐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나는 좀 우리 좀 만나면 뭔가 얘기가 될 것 같다라는 그런 명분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확신. 자, 그 다음에 이 번 대화의 명분을 끌어당겨라. 음, 이 번. 자, 대화의 명분을 끌어당기세요. 이렇게 이- 얘기를 하고 싶은데 시간이 돼? 가능할까? 너 시간 되는 날 내가 한번 맞춰볼게. 이런 식으로 명분을 끌어당겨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리고 하나 더, 뭐 이거는 뭐 맞을 수 있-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에스엔에스 많이 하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렇죠.
인스타도 많이 하시고 페북도 많이 하시고 정말 더 예뻐지고 더 멋있어지세요.
네. 음, 음,
그리고 그 사진을 올리세요.
음, 음, 음,
그 사람이 어, 다시 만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 내가 이런 애를 헤어졌어?
음, 음, 음.
라고 생각을 하면 다시 연락을 하게 돼요.
더 아쉬웠고 미련이 남죠.
그렇죠. 예.
음,
정말 여자분 입장에서 이 남자를 다시 한번 더 만나고 싶으면 에스엔에스나 카톡 프로필 사진이나 우울한 게 막 이렇게 하지 말고 더 예쁘고 멋있고 당당하게, 그러면 헤어진 입장에서 흠칫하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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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내가 이런 여자를 놓쳤, 야, 이런 애를 내가 했는데, 예.
아, 이런 멋있는 여자를, 이런 멋있는 여, 음.
남자든 여자는 똑같을 것 같아요. 예.
맞아.
솔직히 헤어지고 나서 에스엔에스 한 번씩은 다 보잖아요. 카톡 프로필 사진 남잖아요.
그렇죠. 아유, 그럼 당연히 보지.
예. 근데 헤어졌는데 우울하고 뭐 어떤 뭐 글귀 남고 너무 막 이렇게 막 우울한 쪽에 글이나 사진 올리면 봐봐, 얘는 이럴 줄 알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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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얘는 나 없으면 안 된다니까?
예.
이렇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그래 우울한 애랑 헤어지길 잘했어 라고 생각을 한다니까요.
그러면? 음. 아, 그렇게.
예.
어, 그렇구나.
근데 제가 볼 땐 남자든 여자든
야, 그 우울함 니네가 만든 거야. 상대방이 만든 거야. 아, 진짜 못된 새끼들이네, 남자 새끼들 진짜.
아 그래요?
그럼요.
아 그래.
그쵸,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우, 진짜. 아니, 그, 그 우울함을 네가 만들었다니까? 나는 너를 만나기 전에는 진짜 기쁘고 환희의 그런 글들을 많이 올렸는데 너로 인해서 헤어졌으니까 우울한 거야.
아니 우리는 어떻게 헤어졌는지 모르잖아요.
아, 그렇지.
예.
아, 근데 아, 근데 우리 여러분들을 대신하다 보니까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내 채널을 보시는 우리 나의 팬들을 대변하는 거예요.
너무 너무 감정이입하지 마시고. 네. 네. 그렇죠.
예. 자, 그다음 계속 얘기 이어주세요.
네. 아니 팁은 여기가 끝입니다. <laughs> 이거 하나 얘기하려고.
<laughs> 아, 그랬던 거야?
네.
아까 팁은?
네. 아까 얘기를 못해서.
어, 우리 화려하고 멋있어진 그런 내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것들을 많이 올려라 라는 거죠.
네. 네. 그게 그게 흘리는 거예요.
어, 그런 거야?
그렇죠. 예. 하나의 또 방법 중에 하나죠.
알았어.
흘리는 방법 중에 하나.
어, 음, 음.
그러다 보면 연락 올 수도 있어요. 새벽 한 시에 자니?
아, 진짜? 자니?
<laughs> 아 근데 남자 나도 남자도 그거 왜 물리는 거예요?
아니, 나는 자니는 안 왔어.
아, 그래요?
잘 지내?
잘 지내?
어. 그래서 나는 어, 나 잘 지내 이랬지.
아니 근데 저도 지금까지 생각하면 지금까지 연애를 여러 번 했지만 지금까지 딱 한 명한테 해봤어요.
어. 어. 음.
딱 한 명.
아, 진짜 진짜 좋아했었구나.
너무 좋아했던 여자. 예.
음.
그 여자만 알 거예요.
어, 그러겠지.
다른 여자한테는 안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어, 연락이 어, 별로 안 아팠어요.
아, 헤어지고 많이 아팠겠다. 아,
이렇게라도 어, 이렇게라도 내 마음 상처 다듬어야지.
아, 아, 쓰려, 씨.
이별은 근데 아픈 것 같아요, 정말로.
이별은, 이별은 정말 하지 말아야 돼. 근데 여러분 곰곰이 잘 생각해봐요. 우리는 태어나면서 뭐를 가장 먼저 배우냐면 우리는 이별을 제일 먼저 배웁니다. 왜 그러느냐? 자, 내가 아기 때부터 엄마의 젖을 빨고 있잖아. 근데 이 엄마의 젖을 계속 빠는 게 아니잖아. 엄마는 나를 재우러 간다? 잠시 동안 떨어지잖아. 그것도 이별이지. 그리고 유치원을 가면서 엄마 떨어져야 되고 그 다음날 선생님과도 이제 또 유치원 시간이 다 되면 아니 어째 아니 어쨌거나 이별은 이별이잖아.
아니 그건 외출이죠. <laughs> 이별이라고 표현하면 이상하잖아. 아니에요.
어, 포장하지 마.
그렇게까지 이별을 이상하게 졸부시키지 마요. 예.
알았어.
이별은 이별이에요.
알았어. 어, 근데 나는 진짜 이별은 하고 싶다. 아, 너무 아파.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까지 그 영상들을 계속 많이 올렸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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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재회편, 뭐 연애편, 짝사랑편, 솔로편.
응. 그렇죠. 응, 응,
거기에서 이제 어, 댓글을 달아주셨 주신 분들이 있으세요.
응, 응, 응. 네, 맞아요.
근데 그분들 사연을 잠깐 얘기하면서 뭐 어떠한 얘기를 잠깐 또 나눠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응, 네, 네, 네. 갈까요?
네.